그리고 지금 지귀연 판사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이 처음에는 룸사롱에서 접대받았다는 것이었는데 지금 룸사롱은 아니라는 것이 명백하게 밝혀졌고 그 지귀연 판사가 그 영수증까지도 다 제출한 걸로 알고 있는데 계속해서 이런 문제 제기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보면 1971년에 박정희 정권 당시에 국가배상법 2조 1항 단서에 대해서 대법원이 위헌 판결을 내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박정희 대통령, 당시 대통령이 너무나 화가 나서 법원에 대해서 여러 가지 보복 행위를 했습니다. 그런 보복 행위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그때 당시에 그 제주도로 그 한 재판부가 출장을 가게 됐거든요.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관행이 그 비행기 그 여비라든지 그다음에 뭐 식사 이런 것들을 이제 받는 것이 관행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문제 삼아 가지고 검찰을 동원해 가지고 그때 당시 구속영장을 청구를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그렇게 해서 그때 당시에 판사들이 300명 중에 판사 중에서 100명 정도가 집단 사표를 내서 이것을 사법파동이라고 합니다.
불필요한 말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인.
그런데 그때 유신 독재 직전이죠. 3공화국 말기에 이 박정희 대통령이 했던 행위하고 비슷한 것이 아닌가 저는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네,